자, 이제 부울경입니다. 부울경을 보면 이제 부산은 어 이제 올해보다 작년보다 공급량이 좀 줄었거든요. 그래서 어 그리고 내년에 조금 늘지만 이게 어 현재 금리 상태로는 어 시장의 방향을 바꿀 만한 공급량이 아니에요. 아직까지. 시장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는 최소 두 배 정도 돼야 됩니다. 필요 수요량 대비 공급량이 두 배 정도는 돼야, 와, 이거는 공급 때문에 좀 힘들어. 이게 두 배 정도는 돼야 돼요. 그러니까 공급 과잉 중에서도 더 이상이 돼야 돼요. 미분양도 아직 쌓이, 막 쌓여가지도 않은 상황이고, 근데 가격은 이제 좀 고평가돼 있고, 가격은 고평가돼 있고, 전세가율 자체도 좀 고평가고. 그래서 이제 내가 순수 투자로 본다. 그럼 투자 효율성은 좀 떨어진다. 들고 있는 사람은 조금 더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고, 대체 투자처가 있으면 대체 투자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. 어, 서울, 부산은 대체 투자라면 비주거형 부동산 같은 거 있죠. 네, 이런 것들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. 특히 이제 토지, 상가, 상가 중에서 구분 상가 말고 통상가, 돈만 있다면, 네, 이런 거 나쁘지 않아 보이고, 꼭 부산을 해야 된다면 그래도 동래구, 연제구, 강서구가 그래도 조금 저평가, 아직까지는 그래도 상대적 저평가, 부산 진구, 그래도 서구가 조금 마음에 들더라고요. 꼭 부산을 사야 된다면. 예. 그 다음에 이제 울산, 부산보다는 저는 울산이 투자 효율성이 더 잘 나올 것 같고요. 어, 어, 울산도 아직은 전세가율 자체가 좀 더 높아요. 그리고 울산은 또 돌고 돌아보니까 어, 남구, 중구가 좀 저평가고, 북, 어, 남구, 중구, 북구 세 개 다. 근데 남, 남구, 중구는 규제 지역이고 북구는 또 비규제 지역이죠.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시장 원리 자체가 남구, 중구, 특히 조금 중구가 효율적인 이런 게 좀 보여요. 그 다음 이제 경남을 본다면, 어, 부울경 중에서는 저는 경남이 가장 좋아 보이고요. 이제 소액 투자로 간다면 경남이 가장 좋아 보이고, 어, 경남은 시장 왜곡에도 불구하고 거래량도 오히려 더 좋습니다. 아직까지. 그리고 경남에서 다시 돌고 돌아 기회가 오고 있는 지역이 진주. 어, 김해보다도 진주, 김해도 좋고 진주도 좋은데 김해보다도 진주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부울경을 함께 봤을 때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내가 조금 목돈이 들어간다 하면 남구, 소액 투자를 해야지 하면 그래도 진주. 그래도 난 무조건 부산이 좋아하면 서구. 같이 봤을 때. 그 다음에 이제 대구 경북을 보면, 대구를 보면, 어, 이십삼 년이 공급량이 많았단 말이에요. 어, 그래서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나? 이것보다 좀 뒤였는데 대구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? 라고 좀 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생각보다 올해, 올해 좀 얼어붙었죠.
왜냐하면 이십삼 년이 공급량이 많으니 이십일 년에 전세를 맞췄다가 이십삼 년에 전세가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이제 사람들이 똑똑해졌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딱 이 년 차에 공급량이 많은 걸 좀 두려워해요. 그러면 이십사 년이 만약에 이십삼 년이 많은데 이십사 년은 다시 또 공급량을 수요가 이길 것 같잖아요. 그러면 이십이 년에 또 보기도 하겠죠. 왜냐하면 이십이 년에 샀다가 이십삼 년 위험한 시기 넘어가고 이십사 년이 돌아오기 때문에 크로스로 보기도 해요. 이제 한 발 빠른 투자자들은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. 근데 저는 그런 방식을 좋아하진 않아요. 그냥 움직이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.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래도 이제 부동산 강의를 오랫동안 해왔는데 투자를 좀 남들보다 빨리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었죠. 그래서 남들보다 빨리 들어갔어요. 그래서 선진입을 했는데 이게 바닥인지 알고 들어갔더니 지하층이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거 선진입이 좋은 건 아니구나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? 그래서 아까 서울부터 해가지고 서울 그렇게 검색해보, 그, 그, 하고 부산하고 대구하고 전국을 다 했거든요. 그러니까 아, 무릎에서 허리 사이에 투자를 했을 때가 더 좋구나. 왜냐면 이게 참 부동산의 매력인데 특히 아파트 투자의 매력은 무릎에서 허리 사이가 바닥보다 투자금이 더 적게 들어가더라. 왜? 전세가가 올라주면서. 매매가 꼭 내가 매매가 바닥일 때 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. 이미 올랐어도 지각비, 지각, 그 지각비는 좀 내줘도 된다. 왜? 투자금은 더 적게 들어가니까. 그래서 대구는 어쨌든 이제 이십이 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그런 움직임이 선반영이 될 수도 있고, 이게 계속 지속된다면 이제 봐야 되는데, 이 거래량을 봐야 되겠죠. 거래량을 볼 때 외지인 거래량이 많은지 현지인 거래량이 많은지. 현지인 거래량은 예전에 이런 게 있어요. 부산도 약간 주춤할 때 투자자들이 들어온 거는 한 육 개월 동안 안 움직이잖아요. 그럼 투자자들이 스트레스를 받아 해요. 마음 아파하고. 그럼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실망 매물 같은 게 나오거든요. 근데 그거를 현지인이 받아주면 다시 이게 상승으로 간다. 현지인은 실거주자는 실거주 겸 보기 때문에 떨어지면 내가 살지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탈출이 좀 낮아요. 탈출률, 이탈률이. 그러니까 거래량을 볼 때 외지인, 법인 이런 거래량보다도 현지인 거래량이 충분한지 이런 걸 좀 보면서 들어가야 되겠죠. 어디서 볼 수 있다? 지인에서 볼 수 있다. 부동산 지인 사이트. 대구는 아직까지는 좀 상승에 대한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안 보입니다. 네. 아직 그리고 전세가율이 두, 어, 조금 다시 올라가고는 있지만 그 대, 어, 예, 일단은 상승에 대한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좀 포착되지는 않는다. 그래도 꼭 대구를 봐야 된다면 뭐 물론 이제 수성구 실수요에 의해서 볼 수도 있겠지만 효율성 좋은 데는 중구, 제일 효율성 좋은 데가 중구입니다. 그래서 잘 지켜봐야, 지금부터 잘 지켜보면 잘하면 위기 속에 기회가 올 수도 있다. 그렇지만 이제 시장 반응을 보고 움직여도 저는 좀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한다.
그리고 경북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가장 기회의 땅이 경북인 것 같아요. 현재 기회의 땅 중에 하나가 경북인데, 경북 전체를 보면 일단 공급량이 많지 않습니다. 일단 공급량이 많지 않고요. 그 다음에 미분양도 계속 감소 중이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추세는 상당히 좋아 보인다. 물론 이제 과거 요때 투자자 막 들어갔던 요때 실수요자도 사고 이 거래량 급등했던 요 시기 때 폭등을 한번 했기 때문에 어 정체가 올 수도 있죠. 단지 상, 그 뭐고 아파트 단지 따라 좀 다르지만, 근데 이 이후로 여전히 계속 받아주고 있고, 그래서 피아이알 지수는 고평가지만 아직까지는 전, 절대 상대적 그 상대평가로는 좀 경북이 제일 싸요. 강원도보다 싸요, 경북이. 네. 그럼 경북에서는 어디가 좋냐? 남구, 포항 남구 좋고, 포항 북구 좋고, 구미 좋고, 이 순서대로 보면 되는데, 남구는 근데 규제 지역이에요.